원자현미경은 작은 cantilever 끝에 달린 탐침을 시료 표면에 근접시켜 시료 표면의 원자와 탐침 끝의 원자 사이의 상호작용력을 측정하여 시료의 형상과 여러 가지 물리학적 특성을 측정하는 장치입니다. 파크시스템스는 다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차별화된 정확성과 편리한 사용성이 돋보이는 독보적인 AFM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타사와 파크시스템스 기술의 근본적인 차이는 원자 현미경의 핵심인 스캐너의 구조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원자 현미경은 탐침과 시료의 상대적 위치를 변화시키기 위해 튜브의 휘어짐을 이용한 튜브 스캐너를 사용해왔는데, 이는 튜브가 옆으로 휘는 현상으로 XYZ가 변형이 되어 왜곡 현상이 생깁니다. 그러나 파크시스템스에서 개발한 분리형 스캐너는 XY와 Z 스캐너가 독립적으로 분리되어 있어 스캔 범위와 샘플의 크기에 관계없이 어떤 스캔 위치, 속도에서도 이미지 왜곡 현상이 없어 선형성 및 직교성이 우수한 이미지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팁이 샘플에 닿지 않게 하는 완전 비접촉 모드는 파크시스템스의 또 다른 기술력을 보여줍니다. 타사의 tapping 모드는 시료를 두드려 측정하므로 시료에 손상을 주고 탐침의 마모가 심해 정확성이 떨어지지만, 파크시스템스의 완전 비접촉 모드로 측정하면 팁이 샘플에 전혀 닿지 않아 시료의 손상이 없고 탐침의 마모도 거의 없어 여러 번 반복 측정해도 정확한 측정이 가능하며 이에 따른 비용도 크게 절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노이즈를 효과적으로 줄여주는 고성능의 Z detector의 개발로 모서리 부분의 미세한 creep effect도 허용하지 않으며 1나노미터보다도 작은 수준의 표면의 세부 모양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파크시스템스는 이러한 우수한 기술에 자동화 소프트웨어인 스마트 스캔을 더함으로써 전문 오퍼레이터가 아니더라도 스마트 스캔의 auto mode를 이용하여 누구나 손쉽게 최적의 원자 현미경 이미지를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몇 번의 간단한 클릭만으로도 스마트 스캔이 자동으로 최적의 값을 계산하여 너무나 쉽고 간단하게 AFM 이미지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파크시스템스는 원자현미경 시장에서 누구도 따라오지 못하는 뛰어난 기술을 세계에 선보이며 nano 계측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항상 한발 앞선 기술로 시장을 선도하며 세계 최고 원자현미경 기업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